유가 되는데 이 유가 좀 피곤한 글자죠. 이 계수 자체도 음물인데 요것도 음기운, 그래서 별로 조화로운 모양은 아니에요. 피곤한, 특히 계유일주다. 계유일주에 뭐 경신시고 막 그러면 피곤한 사람들이거든요. 굉장히 또 도덕주의자라 그래야 되나, 좀 그런 스타일의 기운. 수기운이 금기운과 어울려서 뭐냐면 이것도 금백수청이라 그래야 되죠. 왜? 왜? 그래서 음의 기운을 굉장히 많이 얻었다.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도 괜찮지만 여자 같으면은 조화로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천간으로 육친으로는 편이 되는데 여하튼 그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소지는 되죠. 이게 저 학당귀인인가 뭐에 저기 들어가죠? 학당귀인인가 그 문곡귀인인가 들어갈 거예요, 이게. 그래서 공부를 잘할 수 있냐 어쩌냐 그런 거로 볼 때는 전문직으로 와서 그래도 사는데 어떤 비장의 하나 무기는 있다고 보는 그런 글자가 되겠는 모양이죠. 그 다음에 12운성으로는 병지가 된다. 요런 모양이 좀 애매하죠. 양간 같으면은 이제 힘이 있다고 보는 건데, 임수 같으면은 이 음간들 보면은 그 병지가 생한 모양인데도 어떻게 약하게 보니까 을목 같은 경우가 해수에 사한다 그러면 그거 이상하죠. 예? 근데 실제로 을목이 해월에 태어나고 막 그러면은 그 적용을 그렇게 받아요. 어떤 사람은 그 12운성 볼 때 음간은 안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 아예. 예? 양간으로 다 취급해가지고 보더라고. 근데 그거 잘 안 맞는 건데, 이렇게 돼서는. 예, 타육친의 12운성으로 봐서, 타육친의 12운성으로 봐서 병화가, 무토가 욕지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기토와 정화가 장생에 들어간다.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은 편재를 쓰거나 이제 편관 쓰는 사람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계인데 기유다. 그러면 편관이지만은 짱짱하잖아요. 이런 게. 이런 것은 매우 이제 긍정적이죠. 그리고 정화 같은 경우를 제대로 편재로 쓸 수 있을 사람이면은, 정화 자체가 굉장히 그래도 이 유라는 대운에 만나게 되면 편재를 잘 쓰는 사람은 그래도 이걸 갖다가 제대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이 음간들이 <clears throat> 잘 나갈 때 확 잘 나가다가 또 안 될 때는 굉장히 좀 안 되는 기질이 있어요. 음간 정화라든가 을정신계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연에 나타나는 현상을 보면은 온갖 잡풀이 확 일어났다 어느 날 갑자기 확 없어지잖아요. 그 을목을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5월에 막 장생 들어간다는 게 그런 의미거든요. 온갖 잡풀들이 다 일어나요. 5월, 미월에. 그러다가 그냥 한순간에 없어져 버리고 하는 거. 굴신성이 굉장히 많다고 봐요. 그래서 요 <clears throat> 장생 들어간다는 것, 만약에 이런 글자가 대운을 만나거나 이런 사주에 있는데 이 능이 쓸만하다 그러면 이런 것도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거를 취하느냐 안 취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기륭을 갖다가 나누면 될 텐데, 이거를 잘 쓸 수 있는 어떤 요인으로 봐서는 한 70점 정도 주면 되겠죠. 여기서 무토나 기토, 무토나 병화가 욕지에 들어간다는 거, 이것도 좀 잘 봐야 돼요. 계수가 있고 여기가 유로 일지로 왔다면 이렇게 무토를 쓴 사람이 있죠. 그 다음에 남자 같으면 병화를 쓴 사람이 있을 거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욕지니까 본인의 인기 관리, 재물적인 어떤 그 관념이 없는 남편, 여자라면은, 남자라면은 여기 배우자가 되는데 여자가 그런 여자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걸 해소하는 방법은 정치인이던가 아니면 유명인으로서 사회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그걸 갖다가 긍정적으로 쓴다고 보는 거고, 그 외에는 이 남편이나 아니면 배우자 되는 마누라가 제 역할이 제대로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지지로 사가 있을 수 있잖아요. 남자 같으면 이 삼합, 이 사화에서 볼 때 병화도 마찬가지고, 아니 뭐야, 욕지가 아니지. 어쩐지 수업 이상하다 했네. 사지가 되는 거지 이게 뭐야. 지금까지 뭘 설명. 아유 어쩐지 사화를 놓고 보다 보니까는 사지가 참. 계유에 무토면은 남편이 하여간 그 안방에만 들어오면 골골한다는 거죠. 병화도 <laughs> 마찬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떤 그 일 자체가 어떤 그 직장 생활을 하거나 그러면 이상 없어요. 근데 지지로 이렇게 사화가 있을 경우 있죠. 이거는 삼합은 계속 가요. 그러니까 남편이 계속 그 안방에 합을 하면서 뭔가 생을 하는 거 아니에요? 사지에 들고 안방에서 이런 모양들이 한 15년, 20년 지나죠. 그럼 남편이 간단 말이에요. 여기 뭐하고 똑같냐면 이거하고 똑같아. 해수가 여기에 사화죠. 그래서 요런 남자 사주가 이러면 마누라가 하여간 자식을 위해서 온갖 정성을 다 하다가 15년, 20년이 마누라가 가요. 요런 모양이에요. 삼합에서. 천간에 있는 것은 간섭 안 하면 되거든요. 근데 요런 것은 간섭 안 할 수가 없고 계속 간다고 이게. 남편이 되는, 여기서도 배우자가 되는 건데 이런 모양이 되고, 만약에 오화 같으면 괜찮다 이게. 오화는 이제 여기 교묘한 파작용이 있거든요. 파작용이 있다는 것은 남편이 이 안에만 들어가면 뭔가 안 맞는 거예요. 안방에만 들어가면 서로 불편하고 안 맞는 거. 그래가지고 마누라가 밖으로 자꾸 나가려고 그러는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불만이죠. 아유, 나는 나한테 잘하고 이 엄마같이 나를 갖다가 케어해주고 이런 여자를 원하는데 자꾸 겉도는 거죠. 이런 게 이제 파작용이 이런 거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화를 갖다 놓으니까 나한테 그냥 죽을 때까지 잘해주고 결국에는 가는 거죠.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 이외에 이제 저 남자 입장에서 무토를 갖다 놓으려면은 진토나 술토 이런 걸 텐데, 그러자는 지장간에 있는 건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합으로 유정한데 사화같이 이렇게 이런 그 삼합이 아니에요. 육합은 틀려요.
응? 진유합으로 해서 유정하고 여기가 무토 입장으로 보면 사지가 되긴 하는데 합됐다가 또 여기 이쪽 기운이 세지면 다시 또 나오고, 육합 같은 경우는 그런 관계 설정이 안 되는데 삼합은 무조건적으로 끌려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요렇게 해묘합됐던가 아니면 사유합됐던가 이런 기물들은 육신적으로 배우자면 잘 봐야 돼요. 요거 얘들 사이 좋으면 한 20년 안에 잘하면 가겠구나, 그렇게 본다는 거죠. <clears throat> 요런 오화 같은 경우는 그 밖에 나가서 지일 할 거 다 하고 안에 들어가서도 대충 하고 막 그래요. 요런 게 오히려 날 수가 있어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이 마누라가 이렇게 가고 없어지고 나면은 굉장히 이제, 응? 야, 그 마누라 그렇게 잘하는 마누라 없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 이런 게 신자 같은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요렇게 되지. 갑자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 남편이 여기 사지에 드니까 편관이지만 나한테 잘해요. 밖에서도 일 잘하고. 근데 한 20년 정도 계속 하다 보니까 몸이 슬슬 가는 거지. 사유축, 사유, 그 다음에 신자, 그 다음에 해묘, 또 뭐가 있지? 인호가 있죠. 이런 모양들이 그렇게 돼요. <clears throat> 그거 설명하려다가 알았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사지. 그러니까 이런 천간에 있는 기물들은 배우자지만 밖에 나가서 공식적인 활동하면서 집에서는 얌전히 있다. 이 정도만 보면 돼요.
삼합에서 왕지가 없는 경우에는 그 삼합으로 안 되죠.
왜요? 삼합이죠? 그것도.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렇게 있으면은 완벽한 삼합은 아니어도 이 오가 있는 것처럼 봐주는 거죠. 보는데 이제 조건이 따르는 거지. 왕지가 있는 것보다는 이제 좀 덜한 거죠. 이 사람은 언제든지 오화를 꿈꾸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임이라면 재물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마음은 인호선 앞에서 큰 돈을 벌고자 하나 운이 와줘야 되죠. 4대운, 5대운 이렇게. 요렇게만 돼도 괜찮죠.
식신이 있겠다. 여자 같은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어느 정도 오가 있는 것보다 못해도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나은 거예요. 여기서 항상 장생하려고 하는 기운이 있고. 그러니까 오가 있는 것보다 못해요. 근데 요런 합하고 이런 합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은 계속 요걸 꿈꾸면서 가는 거죠. 삶의 방향성이 뚜렷하다고 보면 돼요. 오로지 나는 재물이다. 식신생재 해가지고 가두는 것까지 하겠다. 여기다가 이제 시가 신시면 어떻게 되나? 유시나? 아, 기유시가 되겠구나. 이렇게 되면은 말년 명예하고 재물 관리까지 완벽히 되는 거죠. 이런 거는 요게 좀 그 다음에 낫고, 요거 이제 세 번째 힘의 강도, 파워의 강도만 보면 돼요. 그 조선시대에 사주에 삼합이 있는 자 정승 판서하여 본다는 게, 이 삼합이라는 건 삶의 궤적을 비교적 명확하게 만들어가요. 천간에 글자 세 개가 있는 거, 요것도 그렇고. <clears throat>
아까 그 저기 해묘나 뭐 인호나 천자 이런 경우에 이제 그걸 발이나 뭐 조상으로 썼을 때 배우자의 영향에서 나중에 그게 변색되니까 건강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문제가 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삼합.
예. 근데 그게 이제 왕지가 빠진 거, 다 반합이라 그래야 돼. 신진이나 뭐 이런 식일 때 그렇다고 봐줘야 돼요.
아니, 그건 아니죠.
덜하죠.
예.
그건 아니죠.
그거는, 이건 틀리죠. 지금 저거 하다 그랬는데, 이, 유가 아니라 삼합을 트는 게 계축이죠. 이건 틀리죠, 이건. 이것은 여기가 양지가 되는 거죠. 유는 사지가 되죠.
네.
이거는 그렇게 막 시름시름 앓고 그건 아니죠. 사지하고 태지하고는 틀리죠. 안방에 와서 하는 게 꼭 애들 같은 짓 하는 거지, 이건. 사지에 들어가는 게 골치 아픈 거예요. 나의 모든 기운을 쏟아내는 거.
다섯 번째가 좌표가 되겠고, 좌표가 되는데 연에 있다는 거는 한때 공부를 많이 했거나 문장을 했던 조상이고, <clears throat> 편인이라는 게 눈치코치가 빠르다는 거고, 이런 시기부터 성장성 결여, 성장성 저하 이렇게 돼요, 이게. 편인이라는 게. 그래서 편인은 좀 좋게 취급하는 게 많이 없죠. 월에는 격이 될 거고, 계가 이렇게, 이게 10일이고 20일이니까 이 전에 난 거는 그 정인의 성질이 강한 거죠. 편인격이라고 해도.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외골된 것도 외골된 부분도 있겠지만은 10일 전에 났다는 거는 그래도 정의 속성이 있다. 요걸 좀 봐줘야 돼요. 이거를 갖다가 따질 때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여기 귀인이면서 정재격의 모양이잖아요. 근데 여기 계신기니까 이게 7일까지 있던가요? 이 이후에 난 거가 한 29일쯤에 나 있다 그래. 그러면은 저 월령 지배하는 글자는 기토 아니에요. 그게 겁재격 모양이란 말이에요. 이게. 근데 투관은 이렇게 돼 있다. 이게 정재격으로 보면 좀 애매하다고 이런 것들이. 근데 어쨌든 이런 글자라 그래도 이렇게 나름대로 격을 갖춘 거는 격으로 봐주긴 봐줘요. 근데 7일 전에 난 그 계축보다 못한 거죠. 그런 게 옛날에 디테일하게 보는 사람들은 이런 거 다 챙겨봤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런 것까지 다 따져볼 만한 사주가 많지 않아요. 근데 나중에 습관적으로 봐야 되겠어, 이거. 응? 왜냐하면 어떤 것도 좋은데 보면 말 들어보면 또 아니야. 그런 거 따져봐야 되겠어, 지장간.
맞아요. 의외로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근데 그런 것까지 다 따져볼 정도면은 그 사주 좋은 사주거든. 일에 있다는 것은 계유일이 되죠.
요게 이제 아까 배우자운 얘기할 때 다 들어 나와야 돼. 병화하고 무토 다 얘기했으니까 그렇게 보면 되는데 한번 더 따져볼게요. 사화하고 오한 얘기했죠. 인중병화는 어떻게 돼요? 남자 입장에서 여기 원진이죠. 그러니까 합은 돼 있는데 뭔가가 부조한 모양이고, 요건 이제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딸 자식이 될 건데, 딸하고 저기 저 마누라하고는 죽이 잘 맞고 나가가면 은근히 그 왕따식으로 뭐가 되는 모양이죠. 그러면서 부조화한 모양인데 어쨌든 영양가 있는 모양은 돼요. 술중의 오화는 제일 영양가 없죠. 미중의 정화는 이 오화 정화지 이게. 미중의 정화는 영양가는 있으나 격각. 그래서 때에 따라서 운이 불리하면은 주말 부부 또는 한 달 부부식으로 상당히 떨어져 지내면서 서로의 이제 유무정이 오가는 그런 배우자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지로 너무 많죠. 술토 진토는 했는데 축토는 유정한데 양인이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가는 정도의 남편감 되는 거죠, 요게. 그 다음에 미토는 격각으로 유무정이 수시로 오가는 그런 배우자가 된다. 그 다음에 인중무토, 사중무토도 있네. 사중의 무토는 영양가가 많은데 들어오니 사지가 돼서 요것도 세월을 두고 서서히 기운 빠지는 그런 모양인데 여기 가장 바람직하죠. 귀인 위에 있고 정관이면서 합돼 있고, 그 다음에 인중의 무토, 요것은 원진이고 장생돼 있으나 뭐냐면 이게 병화보다는 좀 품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극받고 있다는 거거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신중무토, 해중무토, 이 제일 영양가 없는 거. <clears throat> 신중의 무토 그 다음 영양가 없는 거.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계수 여자들은 주위 이거 지지글자 따지고 보면은 남자 많이 있어요. 갑목 을목이 토가 많아가지고 배우자, 남자 입장에서 배우자 관계가 복잡하듯이 그런 모양이죠. 시가 유시가 되려면 신유시가 되나요?
신유시가 맞죠? 말년에 건강 불안이에요. 그 다음에 여자 같으면 자식운 불안이고, 재산은 문서를 통해서 재물관리가 되겠고, 말년에 자격증 취득, 그런 전문성 직업으로 가는 요인. 이런 사람들이 말년에 준비는 잘 해놔서 먹고 사는데 크게 지장은 없다고 봐요. 근데 그리고 이런 모양에서는 배우자 운이 좋다 나쁘다 가리기가 참 애매하죠. <clears throat> 유년을 보면 신대운에서 유대운 가고, 이게 다 별로 그냥 뭐 어느 거 하나 볼 게 없죠. 그래도 신은 좋게 봐요. 그래도. 그러니까 유대운을 지난다는 것은 어떤 그 공부를 통해서 쭉 가던가, 뭐 연구를 하던가, 무슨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그 뭐 라이센스 취득이라든가 뭐 이런 과정은 될 텐데, 그 이외에 참 답답한 어떤 그 흐름을 가는 거죠. 근데 직장인이라면 무난할 것이고, 사업하는 사람이라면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저기 저 전문성의 어떤 사업, 그러지 않으면은 문서를 이용한 이권 사업, 뭐 조달청에서 저기 저 하천 뭘 따가지고서 조달해주는 뭐 이런 그 문서를 이용한 사업은 가능할 것이다. 예, 그리고 이 편재를 취할 만한 사이즈라면 이 운에도 그러한 일을 통해서 적지 않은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이제. 대개 이 편인이 와버리면 사업 부도운으로 보는데, 예? 식신을 쓰는 사람들, 특히 저 식신 묘목 쓰는 사람들은 직원들 데리고 일 잘하다가 확 바꿔야 되겠죠. 이런 거 계축에 나름대로 사이즈가 있다면은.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요런 운 지나가면은 싹 격각을 하면서 업종이 확 바뀌어버리는 거지. 시설 임대업 같은 걸로. 여기에 물론 이제 어디 신유, 뭐가 있긴 있어야 될 텐데, 음? 이런 식으로 어떤 인성의 기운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걸 써먹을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것을 잘 써서 했던 사람이 크게 그 데미지가 오고 업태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 그러지 않으면 해외로 나가야 되겠죠. 이런 모양들은. 종합으로 봐서, 아, 남녀가 있구나. 예, 남녀로 봐서 남자는 긍정적, 여자는 피곤하게 쓴다. 여자는 요런 애 가면 반과부예요, 그냥. 요거. 피곤하게 쓰면서, 여자 같은 경우는 몸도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모양이다. <clears throat>